오늘 본문 말씀 우시아 왕에 관한 얘기입니다. 성경 역사에 많은 이스라엘의 왕들이 나옵니다만은 그 여러 왕들 중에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며 하나님의 법과 하나님의 계명으로 나라를 다스린 왕들은 훌륭한 왕들이고, 또 그것을 끝까지 평생을 하나님과 동행했던 왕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하면
오늘 주인공이 된 우시아 왕도 한때는 굉장히 하나님 앞에 사랑받고 은총을 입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불구하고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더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강성하지 않았을 땐 겸손했는데 강성해지니까 교만해져요. 모든 사람들이 다 그래요. 이거는 나라를 통치하는 정치가든 아니면 개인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개인이 뭐 가난하고 배운 거 없고 가진 거 없으면 교만할 사람 아무도 없어.
안 그려. 네.
근데 지식이 많다든지 돈이 많다든지, 예? 안 그러면 힘이 많다든지, 예? 안 그러면 인기가 많은 사람, 연예인들이라든지 항상 뭔가 많은 사람이 교만해져요. 요즘 한국 사회 시끌벅적한 게 맨날 연예인들 뉴스 들으면 좋은 뉴스는 별로 없어. 맨 툭하면, 마약 잘못 사용했다, 무슨 성폭행했다, 어쨌다 그래서 맨날 그 범죄자들 막 걸려들어가는 이런 뉴스. 전부 뭐 때문에 그러냐? 교만 때문에 그래요. 교만. 교만은 뭐냐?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은 가장 가깝게는 우리가 가정부터 시작해. 가정에서. 자식들이 교만해지면 부모에게 대들어. 왜 대드느냐? 자식들이 교만할 때 언제 교만하냐? 엄마 아버지보다 지가 더 유식하다고 생각할 때. 툭하면 엄마가 뭐하러? 아빠가 뭐하러? 이러면서 대들어요. 지가 더 많이 안다 이거요. 그게 교만하는 거예요. 아무리 학교를 많이 다녀서 아는 거 많은 것 같아도 인생을 많이 산 만큼 아는 게 없어. 부분적으로는 더 알 수가 있지만 인생이란 전체를 어떻게 나이 어린 사람이 나이 많은 사람 더 많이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이거 말고 딴 거요.
인생이란 학교에서 공부한다고 인생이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도 불구하고 젊은 사람들은 자기 부모는 학벌이 낮고 자기는 공부 많이 했다고 해서 교만해서 부모에게 대드는 거예요. 이게 교만이에요. 그래서 교만은 항상 뭐냐? 자기 위치를 모르는 사람들이 교만해져요.
오늘 한국에도 이혼율이 세계에서 1등이라고 하잖아. 응? 결혼하는 사람들보다 절반은 이혼한다고 그래요. 뭐 48%인가 뭐 이혼율이 그렇다. 그 이유가 뭡니까? 교만 때문이에요. 가정이라고 하는 거는 정통적으로 성경에도 그렇고 우리나라 정통에 가정은 가장 중심이어야 돼. 가장. 가장이 남편이 될 수도 있고 아내가 될 수가 있어요. 가장이 꼭 남자야 된다는 건 우리나라 옛날 얘기고, 그러나 요즘 사회는 여자가 될 수도 있고 남자가 될 수도 있어. 그러나 중요한 건 뭐냐면 가장 중심의 가정이 이루어져야 그 가정이 평화로운 거야. 근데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교만해진 거야. 누군가 교만한 거예요. 아내가 교만한지 남편이 교만한지 몰라도 어쨌든 집집마다 교만한 사람 때문에 가정이 깨져. 파괴되는 거죠. 자기를 과대평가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살 수는 없어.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자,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학교에서도 학생들이 교만해서 선생님을 때리잖아. 요즘 그런 일이 심심치 않게 있죠. 학생들이 선생님을 때려. 에? 옛날에는 감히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에요. 아무리 선생님이 힘이 없고, 에? 뭐 자기 좀 학생들한테 억울하게 해도 학생이 선생 때린다는 말은 그런 옛날에는 들어보질 않아요. 근데 요즘은 뭐 심심치 않게 학생들이 선생을 때렸다. 특히 요즘 선생님들이 여자 선생님들이 많으니까, 에? 여자 선생님들이 뭐 학생들한테 특히 고등학교, 중학교, 고등학생 되면 뭐 애들이 전부 다 크니까 힘이 세잖아. 그래서 선생님을 막 때린다는 거예요. 말이 안 돼. 우리 같은 세대들은 자, 대동아 전쟁 겪고 6.25 겪고 한국 역사의 가장 험난한 시대를 사는 사람들이야. 그래도 우리들 세대에 학교 다닐 때도 옛날에 선생님들은, 지금 선생님은요, 요즘 선생님은 솔직히 <laughs> 우리가 보면은 선생님도 아니요. 응? 학생들 친구 같아. 너무 선생님들이 나이도 물론 어리지만 학생들한테 너무 잘하잖아. 때리지도 않잖아. 우리는 우리 세대 사람들은 학교 다닐 때 선생님한테 안 맞으면 공부 못하는 줄 알아. 그렇다고 때렸다고 항의하는 학부모도 없고 선생님한테 맞았다고 억울해서 뭐 분풀이하는 학생도 없었어. 맞으면 당연한 걸로 알았지. 그 저끼리 화풀이하고 그러지. 요즘은 선생님한테 맞았다 그러면 온 인터넷에 떠들썩하고 나라가 다 시끌벅적하고 난리지. 이게 다 뭐 때문이야? 교만 때문에. 교만. 학생이 교만한 거야. 그걸 교만한 걸 누가 만드느냐? 부모가 만들어. 학생을, 제 아들, 자식들이 교만하도록 만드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가르치는 거죠. 야. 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 세상에 보면 정권 권력자들도 봐봐. 교만은 패망의 성경이죠.
우리가 동양이든 서양이든 세계사 속에도 교만한 사람들 항상 그랬어요. 어떤 사람이 교만합니까? 되게 영웅들이 교만하잖아요. 대륙을 정복하고 천하가 다 내 거구나. 그럴 때 그 교만이 결국 누구 때문에 깨뜨리냐? 가장 가까운 사람 때문에 깨. 그래서 세계 역사에 기록하는 시저도 로마 제국을 세계적인 대국가로 엄청난 제국을 만들었지만 결국은 가장 가까운 자기 친구의 손에 의해서 죽음을. 한니발도 그랬어요. 세계 역사를 바꾼 만큼 유럽 전체를 휘럽었지만 결국은 가까운 사람 손에 의해서 결국은 죽고만. 나폴레옹은 어때요? 나폴레옹도 역시 온 세계를 떠들썩한 영웅 중에 하나잖아요. 우리 초등학교 때는 세계적 영웅 손꼽히면 항상 나폴레옹 꼭 나오죠. 결국은 뭡니까? 결국은 그 왕좌에서 쫓겨나가지고 쓸쓸하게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는. 우리가 서양에서뿐만 아니라 다들 마찬가지야. 히틀러가 그랬죠. 예? 온 세계를 시끄럽게 수많은 사람들을 죽음으로 몰고 간 전쟁광이었지만 결국은 뭡니까? 결국은 끝내는 자기를 미쳐서 죽을 수밖에 없어. 이탈리아의 무솔리니 같은 사람 얼마나 교만했냐 그러면, 그 당시에 열국의 강국자들이 모였을 때 자기는 그랬답니다. 자기 보좌관 보고 불러가지고 야! 뛰어내려 했더니 그 대통령궁 창문에 뛰어내려 그냥 그 자리에 즉사하고 죽었대. 이걸 보면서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 이것이다. 명령에 죽고 사는 것. 이런 제국을 만들겠다. 결국은 지가 죽었다. 교만은 바로 이와 같은 패망이에요. 일본도 교만교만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 아시아를 전부 접수하고 그것도 모자라서 태평양을 미국 가장 건드렸다. 결국은 망하고 말하고. 국가가 이런 거 혹은 통치자 그런 것뿐만 아니에요. 우리나라 역사 속에도 과거에 이기붕 같은 사람은 절대적 권력, 대통령보다 지가 권력이 더 세었어. 그 교만이 결국은 뭘 일으켰어요? 3.15 부정선거가 일어나가지고 4.19가 일어나서 결국은 비참한 죽음. 자기 아들 손에 의해서 죽잖아요. 박정희도 그랬어요. 박정희도 참 정권 처음에는 새마을운동 잘했지? 막판에 뭐 때문에 결국은 버림을 받습니까? 자기 가장 사랑하던 직속 부하에게 총 맞아 죽는 이유가 유신헌법만 안 만들었으면 그렇게 안 됐을 거예요. 예? 유신헌법 만들어가지고 평생 해먹겠다고, 총통 해먹겠다고 유신헌법 만들었다.
물론 혼자 안 걷다가 옆에서 부추긴 사람도 있겠지만, 그러나 단호하게 그런 걸 거절하고 자기가 정말 국민의 편에서 했으면 아마 훌륭한 지도자로 지금까지 남았을 거예요. 근데 유전법 만들어서 수많은 사람 죽이고 수많은 사람 억울하게 만들고 결국은
하나 내가 줄게.
미국 몰래 유도탄 만들다가 그만 죽음을 당하는 거예요.
나 하나 줄게. 잠깐만.
이것이 바로 김영삼 대통령 같은 사람도 보죠. 야당하고 해가지고 야권 인사로 민주인사로 유명했던 그가 대통령 되니까 돌변해가지고 엉뚱한 일 많이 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손봤어요. 기독교부터 정화운동 해야 된다고 그러면서 기독교 정화운동 벌리다가 하나님 앞에 버림받아줘. 이름만 장로지 버림받은 사람.
봐봐, 내가
한국 기독교 사회에서 길이 길이 수많은 주의 종들 입에서 잘못된 대통령, 잘못된 장로로 우리가 신앙 고백할 적마다 2000년 동안 사도성경 하면서 뭐라고 그래?
있어야 돼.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서 본디오 빌라도 이름이 그렇게 남잖아.
안
그 자손 만대로 그건 저주받은 이름이 되고 말아버리는 거예요. 오늘 우시아 왕도 결국 뭐예요?
9, 10.
그가 강성함에 교만해져서 어쩌한다? 제사장이 해야 될 일을 하려고 하다가 성전에서 쫓김을 당하니까 화가 나가지고 제사장을 향하여 분노할 때 뭐가 됐어? 노를 발하며 문둥이가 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평생 문둥이 고쳐주진 하나님 안 고쳐졌어. 그래서 왕궁 저 뒤쪽에 쪽방에 갇혀 별궁에 홀로 살아면서 아들이 대신하여 국민을 치리하였더라. 그래. 교만의 결과는 이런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나 북한도 마찬가지예요. 북한이 김정은이는 자기 할아버지 흉내낸다고 별 오만 짓을 다 하지만 그 교만이 결과가 뭐겠어요? 과거에 이라크 후세인도 교만하다가
사람이 조금
결국은 망하고 마는 거거든.
언니 이거 봐.
그 때문에 우리가 어떤 경우든 어떤 상황에 처했든 어떤 자리에 있든 그게 무슨 왕의 자리든 권세자의 자리든 명예로운 자리든 뭐 돈 많은 재벌의 자리든 교만하면 패망해요. 하나님은 버리는 겁니다.
여기서 조금 더.
하나님이 세우지 않으면요 높아질 자도 없고, 내가 지난주에 높이는 것도 하나님이고 낮추는 것도 하나님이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지가 잘나서 높아졌다고 착각하기 때문에 교만해지는 거예요. 성경에 교만한 사람들 수없이 많죠. 그 성경에서 가장 먼저 교만한 자가 니므롯이잖아요. 니므롯이 뭡니까? 바벨탑 만들어 놓고 이제는 홍수나도 까딱 없다. 도대체 하나님 어디에 있는 거냐? 하늘을 향하여 활을 쏘죠. 영화에 보면 나오잖아. 하늘을 향하여 활 쏜 게 문제가 아니야. 그 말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그 순간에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성경대로 뭐라고 그래요? 언어를 혼잡하게 해서 무너지게 만들었지만은 영화에 보면 막 천둥 치면서 바벨탑 무너지잖아요. 네? 이게 역사란 말이에요, 역사. 왜 과거에 위대했던 역사람들이 그렇게 막 호화찬란했던 많은 역사들이 지금은 전부 유적지로 남고 폐해되느냐? 다 교만 때문이에요, 교만. 세계적으로 관광지들 보면은 그 한때 화려했던 그 지금 과학으로도 감히 이룩할 수 없는 어마어마한 그런 유적들이 많잖아요. 놀라운 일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유적지, 그런 왕궁, 왕성, 무슨 뭐 제단, 무슨 과거의 그런 뭐 사찰들을 어마어마한 거를 누가 만들었어?
너 집은 저기야, 여기. 너 집은 여기야?
사람으로 만들어.
여기고.
그거 만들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희생을 당했겠어요.
아, 네.
통치자들에 의해. 그 결과가 결국은 패망에 남는 거예요. 성경대로 말하면 그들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그 피값이, 피들이 하늘을 향하여 울부짖는 하나님이 들으시고 결국은 그런 거 다 폐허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폐허. 난 요즘 뉴스에, 어저께 뉴스 나오죠? 중국의 쓰촨성에 또 지진 났잖아. 그 지진이 한두 번 난 게 아니고 역사적으로 보면 그 30번 이상이나 지진이 났다고. 근거에도 2008년에도 매 수만 명이 죽었어. 예? 이런 지진이 왜 해필 그 근방에서 일어날까? 사천성이 어디예요? 지리적으로 보면 어디가 가까워? 예? 히말라야 산맥이 왜 그렇게 높은 산맥이 됐죠? 그것도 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든지 하나님의 작전인데, 어쨌든 그 산이라는 것은, 그죠? 대부분 산이 전부 다 화산이 폭발해서 화산산이 되든지 아니면 그 지층이 부딪혀가지고 올라와서 일어나는 그런 산. 그죠? 그 왜 그 근방에 지금 그 쓰촨성이라는 데가 바로 그 티베트 근방 가까운 데잖아요. 하나님이 높인 거 하나님 언젠가 또 낮추시게 돼 있단 말이에요. 네? 중국도 교만하면 하나님의 말. 사람으로서는 아마 중국을 멸망시키긴 어려울 거예요. 지금 네, 인구 제일 많지 단일 민족 국가.
봐봐.
그러니까 다민족 국가 합중국이지만 이 한족들이 10억이나 돼. 중국을 지배한 한족들이 그렇게 번성해가지고 그다음에 이 약소민족들은 다 합쳐봤자 2, 3억도 안 돼. 소수민족은.
그러니 그런 그 중국을 누가 무너뜨리겠어? 인간적으로는 안 돼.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이제 우리는 교만의 결과가 뭔지. 우리가 미국도 마찬가지. 미국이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진노하시죠. 더군다나 미국은 공식적으로 기독교 국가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과 멀어지면 하나님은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미국도 가끔은 테러가 일어난다든지 아니면 무슨 뭐 토네이도라든지 아니면 뭐 해일이라든지 등등은 맛배기로 보이는 거예요. 맛배기, 맛배기. 그러나 늘 많은 지식인들이 알고 있듯이 미국도 언젠가는 미국의 서해안 일대가 폭삭 내려앉을 날이 온다. 이건 과학자들이 하는 얘기고 많은 지식인들이 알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도 미국은 그래도 기독교 국가이기 때문에 많은 정치가나 지도자들이 기독교인이라 뭔가 문제만 있으면 열심히 기도하고 회개를 해. 오늘 우리 여기 본문의 주인공 우시아는 회개를 안 했기 때문에 문제야. 제사장 앞에서 분노해서 노를 발할 때 문제가 평생 문제가. 근데 우리가 히스기야, 우리가 이스라엘 왕이 히스기야 왕도 있잖아요. 그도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했지만 한때는 교만했어요. 교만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셨죠. 근데 그가 회개하고 뉘우치고 온 국민과 더불어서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 살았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화를 내리지 않으셨다 그래서 회개하면 되는데 회개하지 못하면 그건 결국 멸망으로 가니까. 이스라엘 역대 왕 중에 사울도 교만했다가 하나님 앞에 버림을 당하고 어제 다윗의 아들 압살롬은 교만해서 아버지 몰아내고 지가 왕 되려고 그러다가 결국은 뽕나무에 머리가 걸려 죽고 해. 뿐만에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어때요? 왕이 되자마자 그 친구들 말만 듣고 어른들의 그 아버지를 모시던 신하들의 말은 안 듣고 친구들 말만 듣고 뭐라고 그래? 우리 아버지 허리가 자기 새끼 손가락만 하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 솔로몬은 뭐라고 했다? 채찍으로 했지만 나는 정갈로 당신들을 치리할 거다. 아주 교만 부리다가 결국 나라가 쫑강 나버리죠. 모든 교만은 바로 이와 같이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도 내가 어떤 상황에 있든 항상 겸손을 배우는 지혜로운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겸손이 중요합니다.
겸손은 뭐냐? 교만이 자기를 과대평가해서 교만이 생긴다면 반대로 성경대로 겸손은 뭐예요? 자기를 부정하는 거예요.
아멘.
나보다 남을 더 귀하게 여기는 거야.
아멘.
나보다 남편을 귀하게 여기고 나보다 자식을, 또 자식들은 나보다 부모님을, 또 학교에서는 항상 나보다 스승님을, 선생님을, 또 우리의 이웃 간에 나보다 모든 분야에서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고 자기를 낮출 줄 아는 사람이라야 하나님이 높여주는 거예요.
아멘.
근데 자기를 높이고 남을 낮추는 사람은 하나님이 낮춰버린단 말이에요. 사람이 낮추는 게 아니야. 하나님이 낮춰버려요. 그래서 우리는 늘 내가 바로 하나님 앞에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이 마지막 때 우리가 올바른 성도가 되고 정직하고 진실한 성도가 되고 주님 오실 때 우리가 부끄럼 당치 않고 잘했다 칭찬 듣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이에요. 대부분 사람들은 하나님 눈에 안 보이니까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다는 거 다 잊어먹고 살아버려요. 그 예배 드릴 때만 <laughs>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내 기도를 들으신 줄 안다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내가 어디에 있든 무엇을 하든 무슨 생각을 하든 무슨 마음을 먹는 것까지 다 헤아리고 계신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난 하나님 앞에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수시로 무시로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는 건 바로 수시로 무시로. 시간 정해놓고가 아니야. 늘 하루 늘 주여 주여 하면서 살면 내가 늘 낮아지고 겸손할 보일 수가 있어. 그 사람들한테 겸손하고 낮아질 때 하나님이 나를 높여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고 이 험한 시대에 우리가 좀 더 사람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해도 하나님께 인정받는 아름다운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이 사회가 살고 이 나라와 민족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나라에도 겸손한 사람이 많으면 많을수록 이 나라가 복받은 나라가 되는 것이고 이 나라에 교만한 사람만 자꾸 만들어진다면 그 나라가 버림을 받게 되고 민족이 멸망을 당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가 기도할 때 이 나라와 이 민족이 겸손한 백성, 겸손한 나라, 겸손한 대통령, 겸손한 연예인, 겸손한 스승들이 많아지고 그래서 겸손한 사람들을 많이 양육해내는 대한민국, 그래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은혜를 베푸실 것을 믿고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세상이 교만으로 가득 차 있고 교만한 자가 득세하며 또한 교만한 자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멸시하나이다. 이러할 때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 겸손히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스스로를 돌아보고 겸손히 회개하고 스스로를 낮출 줄 아는 아름다운 자를 하나님이 찾고 계시오니 아버지여, 우리 교회가 겸손한 교회, 겸손한 성도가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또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서 한국교회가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지며 이 나라와 민족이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해져서 참으로 하나님께 은총받은 나라, 하나님께 사랑받는 민족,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한국교회와 또한 하나님의 뜻을 이행하는 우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